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5th of October 2025, Wedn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엔비디아 and <clears throat> 삼성전자 and 고려아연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수요일 오전에 4.40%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0.77% 조금 회복은 하고 있습니다만 미국과 중국과의 그 관세 갈등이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트럼프가 조금 완화적인 발언을 SNS에 쓰긴 했습니다만 중국이 또 어저께 하나의 자회사에 대해서 다섯 군데에 대해서 미국에 있는 거예요. 규제를 한다고 밝혔고 각국이 또 미국과 중국이 선박들 자기네 나라에 오는 선박들에 대해서 수수료를 부과하겠다는 그런 입장이면서 아무래도 좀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결국은 뭐 어느 정도 선에서 해결은 되겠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오라클하고 AMD하고 협력을 강화를 하면서 오라클이 AMD 칩 5만 개를 쓰겠다고 하면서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사실상 독점적인 관계가 조금씩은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시장의 파이가 전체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엔비디아도 언제까지 독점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한데 어찌됐든 그러저러한 이슈로 엔비디아 주가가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삼성전자가 어제 1.82% 사실은 어제 12조 1천억 원 실적 영업이익 실적 발표를 하면서 기대가 컸었는데 역시 그동안 많이 선반영이 돼 있었고 어제는 이제 미국과 중국과의 그런 갈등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영향을 받는 모습이고, 다만 삼성이 지금 성과 연동 보상제 했었고 그다음에 파운더리 적자가 2조에서 1조 정도로 분기당 영업 적자가 감소가 됐고 메모리분 재고가 바닥 날 정도로 지금 메모리 업황이 좀 좋아지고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삼성전자 주가가 다시 어느 정도 횡보를 한 이후에 랠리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아연은 저번에 이제 경영권 분쟁 때문에 한번 이제 급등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희토류 수출을 중국이 제재를 하면서 어제 이제 20.21% 급등을 또 했습니다. 100만 원이 훌쩍 넘는 100만 38만 6천 원인데요. Antimony라고 이게 탄약이나 미사일을 만드는 쓰는데 antimony를 또 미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이. 그래서 원래 아연, 동 이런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것뿐만 아니고 antimony, indium, indium은 이제 전자파를 흡수하는 데 쓰이고 그 다음에 게르마늄을 또 록히드 마틴에 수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희귀금속 수출 때문에 고려아연에 어제 좀 급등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 저녁 진짜 기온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영어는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그리고 I'm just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그 다음에 I'm working on it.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